네, 어, 저는 신화 생활을 이십 년 넘게 하면서 사실 이제 뭐 그 안에서 이제 조직 생활에서의 흥망성쇠를 다 느껴봤거든요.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있었고 또 아, 이거를 이 일이 내 일이 맞나 그만둬야 하나 이러면서 간접적으로 어떤 조직 생활을 해본 것 같고요. 사실 이제 그러면서 아, 그래도 나는 역시 이게 천직이다 이런 걸 느낀 터라 어, 이 캐릭터를 연구할 때 약간 그런 강백호가 그런 사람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연기했어요. 그러니까 꼰대가 너무 싫어서 조직을 벗어나고 싶고 이 조직 생활이 내가 아닌 거, 아, 나한테 맞는 게 아니지 않을까 고민하다가 그래 난 꼰대로 살아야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제대로 한번 그렇게 살고 있는 인물이 아닐까 싶습니다. 사실 그, 어, 이 조직이라는 게 수많은 꼰대들이 버티고 있는 사회잖아요. 그 사람들이 없으면은 정말 순식간에 무너질 수 있는 환경이기 때문에 아, 그래서 자처한 젊은 꼰대로서 아, 어, 요즘 뭐 아재들을 찾는 젊은이들이 많아지고 있다고 하는데 아, 물론 그들의 이제 지혜를 좀 이렇게, 어, 습득하기 위해서 좀, 어, 순기능이 많은, 아, 꼰대 캐릭터를 연기하는데 아, 신화로서의 생활이 아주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수많은 또 신화창조 팬분들이 또 옆에서 응원해 주실 거니까요.
네, 신화창조 팬분들이 밀물처럼 밀려들어왔다가 썰물처럼 다 빠져나가는 걸 보면서 아, 팬들이라는 게 사실 영원을 약속하지만 <laughs> 순식간에 사라지는 존재들이구나. 예.
아, 어, 어느 정도의 공감된 부분이 있으셨나요?
그러면서 이제 단단해지는 거죠. 네, 아, 예, 저는 근데 사실 그 뭐 시간도 많이 있고 오랫동안 활동을 해와서 스스로 포기할 줄 아는 옵션들이 많이 있어서 그래서 이제 바삐 움직일 수 있는 거지 결코 부지런한 건 아니고요. 회사 가기 싫어라는 마음에 아, 공감을 많이 하죠. 회사 다니는 친구들도 많이 있고 보면은 근데 회사를 다들 열심히 즐기시고 계시는 것 같긴 한데 아, 뭐랄까 이 회사 가기 싫은 마음과 회사 가서 빨리 일해서 돈 벌어야지 하는 마음이 공존하면서 이렇게 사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제가 뭐 얼마나 알겠습니까? 회사를 다녀봤어야 알지. 네. 철딱 써놓은 소리 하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고요. 네. 하기 전에도 이제 회사원 친구들하고 많이 인터뷰도 하고 개인적으로 이제 굉장히 친한 친구가 지금 아, 국민은 아니, 은행에서 <laughs> 은행 과장 과장님이신데 예.
어디요?
그 친구 얘기를 보면서 그 친구의 배가 점점 산만해지는 걸 보면서 <laughs> 아, 네, 열심히 하고 있구나. 예.
그 스트레스.
뭐 그런, 예, 그런 것들을 느끼고 있습니다.
네.
뭐 안주를 막 삼 인분씩 먹고 이러는 걸 보면서 아, 얘가 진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구나.
네.
예.
근하게 또 사는 거죠. 네, 그렇죠.
배가 나오는 만큼 이제 승진을 하더라고요.
그리 아 맞죠. 예, 또 회식도 중요하고 하니까.
예. 예.
네.